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제가 주말에도 씨씨에스 관련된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드렸는데, 자, 주말 영상을 확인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씨씨에스가 제가 주말에 올린 내용 그대로 진행이 됐습니다. 지금 3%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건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나올 건지 그 부분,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영상에서 중요한 내용 있죠. 왜 제가 주말에 무조건, 그쵸, 하락했을 때 매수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청하시기 전에 만약에 내용을 보시고 내용에 대해서 이해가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해가 잘 안 되겠어요 그러면 댓글로 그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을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다음 영상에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앞에 좋을 부분을 먼저 반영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겁니다. 근데 이 상승하는 과정에서 뭐가 필요하냐면요, 한 가지 내용이 필요한 거예요. 그건 가격이 먼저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가격이 먼저 올라간다는 내용을 우리가 파악했을 때, 그쵸? 여기서 뭔가 뭐 재료를 먼저 찾고 그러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종목만 먼저 재료를 찾는 겁니다. 언제까지? 신고가 구간을 지나서 매물 소화를 하는 구간까지. 그쵸? 그러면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눌림목이 되는 거예요. 항상 사람들이 눌림목을 가지고 혼돈을 하는데 거래 터진 장대 양봉이 나온다. 그리고 거래 없이 주가가 빠지기 시작한다. 요게 눌림목이 아닙니다. 눌림목은 거래 터진 장대 양봉이 나온다. 그리고 나서, 그쵸, 하락하는 과정은 무조건 있는데 계속 가는 걸 가지고 거기서 따라 붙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까지 무조건 기다리세요. 그쵸? 그게 얼마가 올라가든. 자, 씨씨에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자, 저가가 시작한 가격대를 보면 대략 500원, 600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나서 고가가 나온 게 2,000원이에요. <laughs> 그러면 몇 배 올랐죠? 4배 올랐죠. 그쵸? 4배가 올랐는데 이 4배가 오른 이후에 조정이 없겠습니까? 한 달 동안 4배 올랐어요. 근데 조정이 없겠어요? 조정을 기다리세요. 그리고 나서 내가 22평을 지지받을 거야 매수한다. 22평을 깼으니까 매수한다. 62평을 지지받겠지? 그게 아닌 거예요. 주식은 무조건 확인하고 매수한다. 그쵸? 뭐를? 반등을 또는 강세를. 왜? 가격이 먼저 올라가니까. 뭐보다? 재료보다. 그쵸? 재료는 그 뒤에 나옵니다. 자, 여기 상한가 두 방을 보냈어요. 그 재료가 뭐였습니까? 퀀텀 연구소 있죠? 초전도체를 만든. 그쵸? 아직까지 그 LK99가 초전도체라고 밝혀진 건 아닙니다. 근데 일단 뭐 그런 식으로 부르니까 초전도체를 만든 그 이슈를 만든 그 불러일으킨 퀀텀 연구소의 핵심 연구 인력들이 씨씨에스의 이사로 참여해서 요번에 하는 임시주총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떻게 됐냐면 상한가를 두 방을 간 거예요. 그러면 재료가 늦게 나왔죠. 그쵸? 그리고 나서 저가 대비해서 보면 몇 프로가 올랐죠? 8배 올랐다. 그쵸? 자, 그러면 8배가 오른 주가를 버티려면 뭐가 돼야 돼요? 실적이 받쳐줘야 돼요. 그쵸? 자, 주가가 올라가고 뒤에 실적이 따라옵니다. 그러면 주가가 먼저 올랐죠. 몇 배를? 8배를. 그리고 만약에 여기를 삭제하고 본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자, 보세요. 요렇게입니다. 요렇게 보면요, 여기서 그냥 매수할 수 있어요? 이거 안 된다는 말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거래가 요렇게 보면 많아 보이는데 실제 보잖아요. 그쵸?
올라갔을 때 뭐 한 100억씩 요렇게 붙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저가를 못 잡는 이유가 여기서는 거래가 뭐 7억씩 5억씩 이렇게 터집니다. 그러면 이 구간 아예 삭제하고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조정 기다려요. 그 조정을 쭉 기다렸다가 충분한 조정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자, 여기 반등이 나오는 구간을 확인하죠. 자, 그러면 순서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정배열 만든다. 그리고 신고가 만든다. 그리고 조정 기다린다. 요걸 우린 뭐라 그래요? 눌림목. 근데 조정 구간에서 실적이 확인이 되는 종목이 있고 안 되는 종목이 있어요. 그럼 CCS는 간단하게 이해를 하세요. 세력주고 사실상 잡주예요. 잡주인데 초전도체라고 아직 밝혀진 것도 아니에요. 만약에 밝혀진다고 한다고 한들 이게 뭐가 돼요? 아니, CCS가 만약에 초전도체라고 밝혀져요. 그러면 CCS가 더 날아가나? 아니잖아요. 신성델타테크가 더 날아가나? 그것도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초전도체라고 밝혀진다고 해도 이걸로 인해서 실적으로 이 반영되는 그 기간까지는요, 5년이 걸릴지 10년이 걸릴지 모릅니다. 그렇죠? 에코프로가 오늘은 올라가지만 급락하는 구간이 있었잖아요. 그 급락하는 구간에서 왜 급락했을까요? 실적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 주가가 먼저 올랐기 때문입니다. 실적이 주가보다 늦어요. 그렇죠? 그러면 CCS는 실적이 아직은 없잖아요. 실적 확인할게요. 자, 보세요. 흑자를 보고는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상장 기업의 이익이라고는, 분기당 이익이라고는 보기 어려울 정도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가격부터 먼저 보라고. 근데 그게 뭐다? 신고가다. 그렇죠? 신고가 이후에 주가를 무조건 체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확인한 과정을 두고 어떻게 진행이 됐느냐. 자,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 여기 10월 30일자입니다. 10월 30일자를 보면 정확하게, 그쵸? 장 시작 전에 진행이 된 걸 볼 수 있어요. 자, 보세요. 10월 30일 보이시죠? 10월 30일 여기 CCS 8시 58분에 진행이 됐습니다. 10월 30일. 그게 요날이에요. 요날. 그러면 하루에, 그쵸? 몇 프로인가요? 20%. 전 종가에 매도를 하니까 20%대 수익을 보고 전 빠진 겁니다. 그런데 자, 보세요. 하루 쉬고 이틀 딱 쉬더니 그냥 상한가 달립니다. 그러면서 재료가 딱 나온 거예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와, 여기 따라가고 여기 따라가면 되겠어요? 안 돼요. 여기는 또 뭐가 나오겠어요? 신고가 이후에 매물 소화. 이게 기술적인 내용이란 말이에요. 차트에서 나오는. 그쵸? 매물 소화가 언제 나오는지 모르지. 근데 만약에 고가에서 매물 소화 과정이 있을 거라고 판단을 했을 때 아직까지 반등 확인하고 아직까지 상승할 수 있는 룸이, 그쵸? 상승 여력이 남아있죠. 그쵸? 고가까지 기다리지 않는다. 하지만 오늘은 올라간다. 그걸 갭으로 판단할 수 있다면 나는 시가에 공략을 하는 겁니다. 그쵸? 근데 이틀 쉬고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서 나는 2,000원에 팔았지만 고가를 보니까 3,600원까지예요. 한 70% 정도 더 올라갔단 말이죠. 그러면 이 부분이 아까울까요? 당연히 아까워요. 근데 어쩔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수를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워도 수익을 볼 수 있게. 손절해서 아까운 게 아니라 아까워도 수익을 볼 수 있게. 여기까지 이해가 된다면 다른 어떤 종목에 가서도 동일한 로직을 사용해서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이렇게 진행한 내용을 볼 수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자, 11월 6일 보이죠? CCS 8시 54분, 그쵸? 시초가 매매 진행했죠.
근데 제가 정확하게 자, VI 진입한 내용입니다. 9시 24분이죠. VI 진입, 보합권까지 상승, 매도 나갑니다. 끝! 여기까지가 실전 매매입니다. 실전 매매. 이렇게 매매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보세요. 보합 이후에 14% 더 올랐어요. 이거는 먹는다, 안 먹는다? 안 먹는다. 왜? 모르니까. 그리고 나서 조정을 또 줄 겁니다. 그쵸? 조정을 줄 건데 그냥 올라가면 내 거 아니에요. 근데 조정을 줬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다시 요런 과정을 내가 기다리는 겁니다. 재료에 대해서 내가 맹신하지 마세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쵸? 그러면 조정 이후에는 뭐가 필요하겠어요? 가격이 필요합니다. 무슨 가격? 반등이 나오는 가격. 그쵸? 그 부분을 예상해서 내가 2주 안에 정리할 수 있는 요 내용이 필요한 거예요. CCS의 단기 보유 전략. 기준이 되는 건 뭐겠어요? 가격이겠죠. 가격이 가장 중요하다. 즉 가격을 베이스로 해서 단기 보유 전략으로 연결을 시켜서 최장 2주의 기간 동안 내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을 잡자. 요게 끝입니다. 매매는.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여기다 대고 재료를 붙이고 퀀텀 연구소가 어떻고 초전도체가 세상을 바꿀 수 있고 이석배하고 싸우네 마네 뭐 얘가 인터뷰를 하네 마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식 투자에서 중요한 내용은요. 내가 얼마에사서 얼마에 파는지, 그렇죠? 딱 거기까지만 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가 못 잡고요. 고가 못 잡습니다. 우리 몸통만 딱 먹고 빠진다. 근데 고가에서 몸통을 지나서 몸통이 더 긴 놈이 있을 수 있고요. 대가리가 긴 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요런 것까지는 내 범위가 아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뭐 나는 수십억을 벌었네, 수백억을 벌었네 하는 사람들 있죠. 단타로 벌었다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2% 3% 다 끝내요. 싹 다 끝냅니다. 왜 그런 줄 알아요? 앞을 모르니까. 딱 여기까지만 이해를 하시면 다른 종목에서도 동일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CCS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에는 앞서 말씀드렸었던 내용대로 조정 구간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올라가면 어쩔 수 없고 그냥 버리는 거고요. 조정 구간에 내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부터인지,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사용하기 위해서 내가 비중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제가 19페이지에 걸쳐서 준비를 해놨는데, 자, 그래도 만든 사람 성의를 생각해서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CCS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릴 테니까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주세요. 돈 안 받고요. 딱 가져가서 정확히 똑같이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내가 잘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액으로 따라해 보시면 다른 종목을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받는 방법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CCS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상단의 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시고요. 자, 그리고 내가 매매를 하는 과정에서 멘탈이 안 잡힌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들어오셔서 CCS가 왜 이런 식의 매매가 진행되는지를 실시간으로 제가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종목이나 이런 부분은 지속적으로 나가고, 단기 매매가 그쵸? 뭐 하루에 뭐 5%, 10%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뭐 10%씩 올라가는 종목이 매일 나와요. 20%씩 올라가는 종목이 매일 나와요. 이거는 사실상 말도 안 되고요.
그쵸? 평균적으로 5에서 10%대를 목표 수익으로 잡고 하루에 시초가, 장 시작 전에 충분히 매매할 수 있는 구간에 진행이 되니까 모든 분들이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으로 입장하셔서 첫 번째 배운다. 뭐를? 단기 매매를. 그리고 단기 매매를 익혔을 때 뭐까지 간다? 장기 투자까지 갈 수 있다. 근데 장기 투자는 3개월 안에 끝내는 겁니다. 장기 투자는. 자, 어떤 종목이든 에코프로까지도요. 에코프로를 가지고 누가 성장 산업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겠어요. 성장성이 한국 시장에서 가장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도체와 함께. 근데 제가 이야기를 하는 건 그거예요. 에코프로 같이 누구나 이 자타가 공인하는 성장성이 뛰어난 기업들도 뭘 한다고요? 조정이 있어요. 그 조정이 받을 때는 50% 60%씩 터집니다. 이거를 생각을 해보세요. 자, 에코프로를 보고 쭉 한번 볼게요. 내가 만약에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신고가죠. 매물 소화 과정 거치죠. 그쵸? 반등 확인합니다. 그쵸? 여기서는 안 해요. 왜? 이제 역배열이 예정되어 있으니까. 근데 이 구간에서 다시 올라가는 반등을 확인을 하죠. 여기서는 매수해도 돼요. 내가 뒤에 결과를 알아서 그게 아니에요. 정배열로 바뀌었으니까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시세가 쭉 진행이 됩니다. 그쵸? 내가 여기 잡았다고 칩시다. 그런데 지금 제가, 그쵸? 만약에 쭉 올라가서 80만 원까지 올라간 거 다들 아시죠? 쭉 올라가서 4월달에 80만 원을 찍고 여기까지 와요. 50만 원까지 다시 내려옵니다. 한 30% 빠졌죠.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만약에 1000을 샀든 1억을 샀든 여기까지 올라가요. 그럼 만약에 1000만 원 샀다고 쳐볼게요. 80만 원에서 30% 빠진다. 그러면 2,500만 원 빠지죠. 여기서 내가 매도 안 할 수 있어요? 충분한 수익이 나왔는데 내가 여기서 매도했을 때 손해볼 것 같아, 손해본 기분이 들까요? 수익 본 기분이 들까요? 손해본 기분이 들 겁니다. 사람 심리가 그래요. 그래서 조정 없는 주식은 없다. 근데 CCS도 마찬가지다. 여기서 절대 따라붙지 마세요. 이제 끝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고가 구간에서 못해요. 절대 못해요. 고가 구간에서. 그렇죠? 고가를 절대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단기로 빼는 겁니다. 그렇죠? 그 내용을 멘탈이 안 잡히면 못한다. 그래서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멘탈 일단 잡으세요. 멘탈은 철저하게 잡아드리고, 그렇죠? 그리고 매매를 어떻게 하는 건지 실시간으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상단의 번호 확인해서 참여라고 문자 보내시고요. 가장 중요한 거 있죠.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해하는 거. 그렇죠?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자료, 그렇죠? 저한테 받아가시면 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CCS는 이제 조정을 기다리자. 그렇죠? 조정을 기다리고 나서 매수하는 구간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 멘탈이 안 잡힌다 그러면 무료 소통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무엇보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23년도 다 끝나가지만 매매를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장이 항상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제 구독자분들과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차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물론 단타에 목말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단타의 문제는요, 위험관리입니다. 단타에서의 위험관리는 손절 말고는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항상 제가 단타는 재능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데 단타에서의 재능은요, 단순하게 차트를 보면서 단타를 치는 기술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손절에 대한 심리적인 압박을 이겨내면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장기간 유지하기가 사실상 어렵습니다. 한두 번 해보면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단타나 짧은 수익만을 쫓다 보면요, 잦은 손절로 계좌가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고요. 그만큼 수익하고는 거리가 멀어지겠죠. 장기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떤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기는 한 종목의 비중을 실어서요, 수익을 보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쓸데없이 잦은 매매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한 종목에 비중을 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비중을 실는 과정에서 성장 산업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성장 산업에 대한 구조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신고가 그리고 선반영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이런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2월 7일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으로 에코프로 매수가는 17만원 이에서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목표가는 50만원부터 자율 매도 구간으로 잡았죠. 예상 수익 범위가 200% 이상으로 되어 있는데 신고가 이후에 선반영 평균치가 200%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에코프로가 2차전지 양극재 기업이죠. 자, 근데 2차전지 양극재는 친환경이라는 범주 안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항상 이야기를 드리죠. 시세는 항상 연결된다고요. 앞으로 나올 대시세 종목도 이런 친환경이라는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성장 산업군에 포함되어 있는 걸 확인한다면 이 내용처럼 세 가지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1년에 많은 종목이 발생하지 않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장기간 매집 구간이 확인돼야 되고, 그리고 상승하기 시작하면 평균적으로 3개월 정도의 상승 구간을 보이기는 하지만 제가 2개월이라고 작성을 해온 건 한 가지 내용 때문입니다. 한 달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성장 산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런 공통점, 여기다가 기술적인 내용을 다 포함을 시키더라도 절대적으로 가격이 우선적으로 반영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내용을 토대로 제가 4분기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장기간 하락하면서 최악의 국면을 거쳐왔고요. 이 구간에서 먼저 하락을 했다는 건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고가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저가, 즉 나쁜 부분을 반영한 이후에 신고가를 발생을 시켰다는 건 앞으로 좋을 부분을 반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본격적인 시세는 신고가 이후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매물 소화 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격 먼저 분석을 끝냈죠. 그리고 나서는 정부 정책의 방향과 맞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2023년 대시세 종목인 에코프로도요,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런 종목들도요, 신고가 이후에 시세를 낸다는 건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내용을 토대로 23년 상반기 에코프로와 같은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하반기 대시세 종목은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하반기 대시세 종목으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